이곳은 한천 삼보입니다. 어, 물이 유속이 고삼지에서 물을 배수를 하는 바람에 유속이 상당히 심해서 어, 한천 일부분, 한천 모든 보, 음, 몇, 한 두 군데 보, 한 일보, 이, 일보를 제외하고는 낚시가 조금 어려웠어요. 그래서 일보 쪽에는 낚시하시는 조사님들이 꽤 많으셨고, 그래서 이제 한천 사보에서 일 박을 시작을 하고 유속이 너무 심해 어, 한천 삼보로 자리를 옮겼습니다. 어, 지금 영상에서도 보이시는 것처럼 제 바닥에 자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기를 건너쳐서 사사대로 한 대를 이제 건너쳐보고 나머지는 요 안쪽으로 이제 회유하는 붕어들을 잡으려고 해봤으나 밤새 입질이 <laughs> 없었습니다. 어, 밤에 저녁에 빨아, 빨아들이는 입질이길래 밤에 블루길이 나오나 보다 하고 이제 챔질을 했는데 이제 동작에 빠가사리가 한 마리가 나왔고요. 그래서 자다 깨다 자다 깨다를 반복하다가 아침에 여섯 시에 이제 낙해미로 바꾸는 와중에 정면에 제가 제일 기대했던 삼봉대에서 여덟 치 붕어가 나와줬습니다. 어, 내려가서 음, 제 포인트 마무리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기가 지금 이제 제가 오늘 일 박을 했었던 곳이고요. 물색은 정말 대박입니다. 어, 물색만 대박이었어요. 어, 물색에 속고 포인트에 속고 <laughs> 유속은 극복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낚시는. 네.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